Gonna turn black into white light. Gonna make the dark shine bright sides. We become electric like the day. We're alive. In the night. That's why we strive, strive, strive. We are like electric shadows, pushing through the hurt till we find love. We are gonna stop until we don't feel alive. I'm gonna stop. We're alive. We're alive. That's why we strive, strive, strive. I'm gonna stop. Gonna break chains of madness. We're gonna push past this sadness. 'Cause nothing's gonna take our breath away. We're gonna turn black into white light. We're gonna make the dark shine bright sides. We become electric like the day. We're alive. In the That's why we strive, strive, strive. We are like electric shadows, pushing through the hurt till we find love. We are gonna stop until we don't feel alive.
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고객님이 요청하신 시스템 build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고객님께서 PC를 구매를 하시고 요청사항이 조금 있으셨습니다. 일단 CPU는 no over로 사용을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메모리는 XMP 세팅을 적용해서 사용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세팅을 그렇게 잡아드렸는데, 일단 CPU 같은 경우는 AMD RYZEN 9 5900X 모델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No over 세팅, 그러니까 PBO 세팅도 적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본 순정 상태로 세팅을 해둔 상태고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ASUS ROG Dark Hero 보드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X570 칩셋의 메인보드인데요. 원래 메인보드가 GIGABYTE X570 aorus Extreme 모델로 장착이 되려고 했습니다. 제가 일전에 이런 비슷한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LIAN LI SL UNI FAN과 그리고 LIAN LI STRIMER PLUS가 같이 적용이 되면은 메인보드 싱크 소프트웨어를 연동했을 때 RGB가 제대로 점등이 안 되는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메인보드를 ASUS ROG Dark Hero 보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G스킬 DDR4 64GB 3200MHz의 CL16 TRIDENT Z RGB 메모리가 장착이 되었고요. 메모리는 XMP 세팅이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main storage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970 EVO Plus 1TB의 SSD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 storage 같은 경우는 Seagate Barracuda 1TB 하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GIGABYTE RTX 3090 aorus Extreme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고 riser kit를 추가해서 그래픽카드를 수직 장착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LIAN LI O11D XL BLACK 케이스가 적용이 되었고요. 쿨러 같은 경우는 LIAN LI GALAHAD AIO 360 RGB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360mm의 라디에이터를 장착하고 있는 일체형 수냉 쿨러가 장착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LIAN LI SL120 UniFan이 총 10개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하단에 흡기, 측면에 배기, 후면에 배기, 상단에 배기 세팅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상단 같은 경우는 SL UniFan 추가 장착된 걸 하단에 장착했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상단부에 갈라하드 일체형 수냉 쿨러에 번들 쿨러를 상단에 장착해서 냉각 효율을 더욱더 높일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LIAN LI STRIMER PLUS 24핀과 8 플러스 8 플러스 8 triple 케이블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파워 같은 경우는 Seasonic GX 1000W의 80 플러스 골드 효율의 power supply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꼼꼼하게 잘 완료해둔 상태이고요. 고객님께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구성을 하셨는데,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장착을 해서 발송을 하게 되면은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내부에서 막 굴러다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지지대 같은 경우는 따로 동봉을 해드려서 PC를 받으시고 장착을 할 수 있도록 권장을 해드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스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PC 구매 및 문의 같은 경우는 양컴 홈페이지, 카카오톡, 매장 방문, 유선 상담을 통해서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nto white light. Gonna make the dark shine bright sides. We become electric.